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원도 홍천 삼신산에 자리 잡은 서봉사의 가을 풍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1960년대에 처음 불사를 시작해서 지금의 가람을 갖추게 된 서봉사는 짧은 사찰 역사에도 불구하고 인상적인 불상들과 적지 않은 전각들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도로와 접한 절 입구에는 일주문이나 천왕문 대신 작은 크기의 보살상들과 푸근한 인상의 포대화상이 방문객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경내 중앙에는 익숙한 듯 하면서도 어딘가 독특해 보이는 5층 석탑이 있는데, 석탑 앞에는 월정사 팔각 9층 석탑 앞에 있는 석조 보살 좌상과 꽤나 닮은 모습의 석조 보살상이 있었고, 석탑의 동쪽에는 상대적으로 키가 큰 미륵보살 입상이 석탑을 바라보며 서 있었습니다. 법안궁이라는 특이한 이름을 가진 법당의 왼편에는 중심불인 관세음보살 입상과 그 곁을 지키고 있는 다섯 보살상이 있었는데, 이 다섯 보살상은 사찰 입구에 있던 작은 크기의 보살상의 정식 버전이 아닐까 생각되었습니다. 법안궁 내부에는 석가여래와 관세음보살, 그리고 대세지 보살로 이뤄진 석가모니 삼존불이 모셔져 있었는데, 법당 좌측벽에는 도깨비를 닮은 금강역사 탱화가 걸려 있었고, 삼존불 좌측에는 천수천안 관음보살 탱화가 봉안되어 있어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법안궁 뒤편에 있는 나한전에는 흰색 돌로 제작된 아미타 삼존불과 함께 각기 다른 모습과 표정을 하고 있는 500나한상이 법당을 가득 메우고 있었습니다. 칠성과 독성, 그리고 산신을 모시는 삼성각에는 특이하게도 칠성탱화 앞에 단군상이 자리하고 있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여기까지 홍천 서봉사 스케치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